안녕하십니까. 경영지도사 김창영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사업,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사업을 활용하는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 첫 번째로 알아두셔야 될 게, 일단 사업을 하시면서 목돈이 들어가는 일이 있을 경우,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지원사업을 검색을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뭐 간판이 노후화되어 있다. 간판을 교체해야 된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좀 노후화되어 있다. 실내 인테리어도 한번 개선해 봐야겠다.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좌식 테이블을 입식으로 어, 바꾸고 싶다. 이럴 경우가 사실은 지원사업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지원 대상과 우대 조건을 확인해 보라. 그 지원 대상을 확인해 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그 지원 사업에서 어, 지원 대상이 되는 소상공인이냐 중소기업이냐 그 부분을 확인하고, 그리고 일단 그게 확인이 되었으면은 우대 조건을 챙기라는 것입니다. 우대 조건을 챙기라는 말씀은 왜 드리냐면은, 보통 정량적으로 평가하고 정성적으로 평가하는데요. 그럴 경우에 정량적 평가를 했을 경우에 보통 이제 우대 조건을 챙길 경우에는 어, 가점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선정 어, 가능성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우대 조건을 꼭 챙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보시는 화면은 그 우대 조건에 대한 그 공문에 나와 있던 내용을 발췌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고용, 그리고 수출, 그리고 노란우산 공제 같은 공제 가입, 그리고 특허, 지식재산권 가지고 있는 경우, 그리고 자영업자, 일 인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이런 것도 다 그 우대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우대 조건을 갖추시는 것도 상당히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일단 지원 대상을 확인했다면은, 내가 지원 대상이 된다면은 무조건 신청하라. 그리고 어차피 평가는 그 해당 그 기관에서, 지원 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뭐 내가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실 필요는 없는 거죠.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정보를 어떻게 얻냐 그러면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사실 컨설팅 하면서도 어, 도대체 이런 지원 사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없다. 그 지원 사업을 뭐 서칭하는 것도 하나의 일이다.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취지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여러분의 지원 사업을 어, 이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함으로써 그 정보를 모두 얻을 수 있게끔 해드리려는, 그게 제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이 채널 꼭 구독하시고요. 예, 최근에 유행한 말 중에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뭐 이런 말도 정치권에서 유행을 했었는데요. 실, 실제로 지원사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소상공인 사장님들이 지원을 하지 않으면은 정말 뭐 선정이든 탈락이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지원사업은 일단은 내가 지원 대상이 되면은 무조건 신청하고 보는 겁니다. 저도 다양한 지원사업 정보로 여러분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